할렐루야. 우리 친구들 잘 지내고 있어요? 음, 오늘 학교도 잘 다녀오고 또 학원도 다녀오고 집에서 놀고 그래 잘 지내고 있어요? 목사님도 교회에서 말씀도 보고 또 우리 친구들 이름 부르면서 기도도 하고 그러고 지내고 있어요. 근데 많이 보고 싶어요. <laughs> 자, 우리 친구들 혹시 지난주에 우리 어, 주일날 말씀드렸던 제목이랑 또 하나님의 말씀 기억나요? 그쵸, 바빠서 많이 생각도 안 나죠? 그래서 목사님이 우리 친구들하고 이렇게 음, 일주일에 또 주일날 오기 전에 우리 친구들하고 한 번씩 이 말씀을 또 나눠보려고 짜잔! 이렇게 왔어요. 자, 우리 한번 지난주에 무엇을 배웠는지, 그리고 또 우리 친구들 이번에는 코로나 때문에 교회에서 공과랑 이렇게 많이 못 하잖아요. 교회 못 온 친구도 많고. 그래서 이제 공과를 이번에는 집으로 가져가고 목사님이 이렇게 여러분 만나러 이 영상으로 와가지고 우리 친구들하고 함께 영상으로 하나님의 말씀 복습해보는 그런 시간을 가질 거예요. 괜찮죠? 그래요. 자, 그래서 오늘 먼저 우리 일과 지난번 했던 거, 지난주에 했던 거 한번 같이 목사님과 함께 다시 한번 하나님의 말씀 뾰로롱 기억해보는 시간 가지도록 할게요. 준비됐어요? 자, 우리 지난주에 배웠던 말씀 제목 혹시 기억나요? 다 같이 한번. 제목은 본이 되는 사람 했었죠. 본이 되는 사람. 그래가지고 주신 말씀 보면 바울이 이 차 전도여행 때 가서 이제 세웠던 그 교회들 중에 하나인 이 교회에 오늘 편지를 쓰고 있다. 그래서 이 편지 쓰는 것을 뭐라고 했었죠? 아, 맞아요. 서신서. 그래서 서신서를 이제 오늘 하나 살펴볼 텐데, 바울이 마게도냐 지방 가가지고 빌립보 교회도 세우고 그러면서 그곳에서 삼 주 동안 있을 동안에 세웠던 이 교회 중에 하나, 오늘 배우는 데살로니가 교회. 그런데 이 교회에서 열심히 하나님의 말씀 전하고 예수님의 사랑을 전하고 이러던 중에 누가 반대를 했죠? 그쵸. 유대인들이 와가지고 바울에게 복음 전하지 말라고, 예수님 전하지 말라고 그래가지고 바울이 다른 곳으로 피신가 있었죠. 그렇게 해서 삼 주밖에 없었기 때문에 이 바울은 이 사람들이 이렇게 무섭게 핍박을 하고 하니까 다른 곳으로 가 있던 중에 계속 계속 이 데살로니가 교회가 걱정이 됐죠. 궁금하기도 하고. 그래서 어떻게 했어요? 디모데에게 디모데야, 네가 데살로니가 교회가 어떤지 살펴보고 오너라 하고 디모데를 보냈잖아요. 그래서 디모데가 네 선생님 그리고 갔다가 좋은 소식을 가지고 왔어요. 뭐라고 얘기했었어요? 선생님, 데살로니가 교회 사람들이 믿음과 소망으로 잘 견디고 있습니다. 너무너무 좋은 소식을 전해줬어요. 그래서 바울이 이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에게 편지를 보내면서 두 가지를 전했지요. 하나는 여러분이 그렇게 어려운 중에도 예수님을 잘 믿고 있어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라고 했고, 또 한 가지는 내가 기도할 때에 여러분을 꼭 기억하면서 기도하겠습니다 라고 했지요. 바울이 이렇게 했던 것처럼 진짜로 데살로니가 교회 사람들은 어려움이 있는데도 전혀 굽히지 않고 예수님을 잘 믿었어요. 그리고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셨고 바울이 가르쳐 준 대로 하나님의 그 사랑, 그리고 이웃을 사랑하는 그 마음 가지고 너무너무 신앙생활을 잘하고 있었어요. 그랬더니 주변에 많은 사람들이 허, 여러분, 데살로니가 교회는 정말 하나님을 잘 믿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리고 정말 어려움이 있는데도 예수님을 잘 믿어요 하고 칭찬해 주는 소리들이 많이 많이 들려진 거예요. 그리고 이 교회를 칭찬했어요. 여러분, 이런 것처럼 이 데살로니가 교회 사람들이 왜 그렇게 했죠? 그렇죠. 예수님을 본을 삼아서, 예수님을 본받아서 예수님이 어떻게 지내셨나, 예수님은 어려움 중에도 어떻게 지내셨을까 늘 고민하면서 예수님의 말씀을 따라서 순종하고 실천하고 지냈던 이렇게 칭찬을 받는 교회가 되었어요. 그런 것처럼 우리 교회도 그리고 우리 친구들도 어떤 상황이 올지라도 늘 예수님이 어떻게 하셨는지, 그리고 예수님을 기억하면서 예수님을 따라가는 본을 본받아 사는 우리 친구들이 되어서 또 우리 때문에 주변에 많은 사람들이 우리의 본을 보고 예수님을 따라가고 또 예수님을 만나는 그런 사람이 되도록 우리가 지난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셨죠. 기억나요? 빙고! 너무너무 잘했어요. 자, 그러면 이제 이 말씀을 가지고 우리 친구들하고 목사님이 함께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친구들 공과에도 그대로 나와 있어요. 다 함께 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문제 뭐라고 나와 있죠? 자, 그림 속 교회는 어디일까요? 빈칸을 채워 알아보세요. 그랬죠. 자, 그림에 보여지는 이 교회, 지금 우리가 말했던 이 교회는 바울이 이 차 전도여행 때 그곳에서 또 어려움 중에 함께 세웠던 교회죠. 자, 이 교회 이름이 무엇일까요? 뭐라고요?
그렇죠. 자, 이 교회 이름은 데살로니가 교회라고 했죠. 데살로니가 교회. 아주 잘했어요. 자, 그 다음 거 또 우리 다 같이 한번 볼까요? 이번에는 우리 친구들이 보고 문제 안에 있는 그 초성 첫 번째 글자들을 보고 알아맞추는 거예요. 자, 잘할 수 있겠어요? 자, 봅시다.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에게 무엇을 썼어요? 자, 무엇을 썼죠? 우리 처음에 아까 본문에 나왔죠? 이렇게 직접 만나거나 이렇게 또 말로 못하고 그 전하고자 하는 것을 이렇게 글로 써서 보내는 거. 여기에 문제 보니까 어떻게 나왔어요? 피읍, 지읒. 자, 첫 번째 글자만 나왔는데 뭐를 썼다고요? 그렇죠. 편지. 그렇죠. 그런데 아까 우리 오늘 보니까 이렇게 편지로 보내는 그런 것들을 뭐라고 했더라? 이야, 우리 친구들 정말 대단해요. 다 같이 서신서. 그렇죠. 서신서라고 했죠. 그래서 이 데살로니가 전서를 서신서라고 해요. 바울이 편지로 보냈다. 이렇게 해요. 너무너무 잘하고 있어요. 자, 그 다음 문제 다 함께 볼까요? 자, 문제 읽어봅시다. 시작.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을 생각하며 하나님께 기역 시옷하고 기역 디귿 했어요. 자, 하나님께 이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을 생각하면서 무엇을 하고 무엇을 했다고 했어요. 자, 무엇이죠? 기역 시옷 뭘까요? 감사. 그렇죠. 그리고 또 무엇도 했다고요? 헉, 기역 디귿? 자, 기역 디귿이 뭐예요? 기도. 그렇죠? 기도했어요. 감사하면서 이분들을 기억하고 어, 또 감사했어요. 그리고 하나님께 그 마음을 가지고 기도했던 거예요. 하나님께서 데살로니가 교회를 꼭 지켜달라고 바울이 또 기도했어요. 잘하고 있어요? 최고 최고. 자, 그 다음 문제 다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의 믿음은 모든 믿는 사람들에게 비읍이 되었어요. 자, 무엇이 되었을까요? 비읍. 무엇이 되었다? 그쵸. 우리 친구들에게 어려울 수 있는데 잘하고 있네요. 본이 되었다. 그래서 오늘 제목도 뭐였어요? 본이 되는 사람. 그랬죠. 이 본이 될 때 어, 누구를 따라서 본이 되었다? 누구의 본? 그렇죠. 예수님을 따라서 본이 되었다. 그렇게 했죠. 너무너무 잘했어요. 자, 그 다음 거 볼까요? 그 다음 다 같이 시작. 교회는 다른 사람들이 보기에 어떤 곳이 되어야 하나요?
자, 교회는 믿지 않는 사람들도 주변에서 다 보잖아요. 우리 교회도 미래를 사는 교회, 그리고 지나가면서 막 보고 다니잖아요. 그런 사람들에게 어떤 것이 되어야 할까요? 오늘 말씀에서 보면 맞아요. 본이 되어야 해요. 그렇게 본이 된다는 것은 누구를 나타내는 거? 예수님을 나타내는 거죠. 그래서 우리 교회를 보면서 지역에, 이 지역에 많은 사람들이 어, 저 교회는 정말 예수님을 잘 믿는 사람들이 많아. 예수님을 닮은 사람들이 많아. 이렇게 본이 되어야 되는 거죠. 그렇죠? 우리 그러고 있어요? 아멘. 잘하고 있죠. 자, 그 다음 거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믿음의 본이 되는 무슨 무슨 교회가 되어야 해요. 믿음의 본이 되는 교회를 위해 누구가 노력하며 기도할 거예요. 자, 목사님이 믿음의 본이 되는 어떤 교회? 그러면 우리 친구들 교회 이름을 힘차게 외치는 거예요. 자, 시작. 믿음의 본이 되는 무슨 무슨 교회? 안 들려요, 안 들려요. 다시 한번. 믿음의 본이 되는 어떤 어떤 교회? 그렇죠. 그리고 그런 교회가 되기 위해서 자, 누가 기도할 거예요? 저요, 저요, 저요. 자, 우리 친구들이 기도 많이 해주세요. 바울처럼. 아멘. 자, 이 시간은 계속해서 우리 달달 말씀을 함께 읽어보도록 할 거예요. 준비됐어요? 자, 다 같이 한번 시작. 또 너희는 많은 환난 가운데서 성령의 기쁨으로 말씀을 받아 우리와 주를 본받은 자가 되었으니 그러므로 너희가 마게도냐와 아가야에 있는 모든 믿는 자의 본이 되었느니라. 데살로니가 전서 일 장 육 절에서 칠 절 말씀. 아멘. 잘했어요. 자, 우리 이제 다 같이 그 밑에 있는 어, 글자를 한번 힘차게 읽어보는 거예요. 믿음의 본이 되는 교회가 되어요. 다 같이 시작. 믿음의 본이 되는 교회가 되어요. 그리고 이번에는 믿음의 본이 되는 자기 이름. 자기 이름. 시작. 믿음의 본이 되는 재화가 되어요. 아멘. 그런 친구가 되도록 하나님께서 꼭 인도해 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자, 이제 우리 친구들 마지막으로 함께 우리 기도문을 어, 읽으면서 오늘의 또 공과를 끝낼 거예요. 다 같이 한번 기도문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하나님, 우리를 예수님을 믿는 어린이로 불러주셔서 감사해요. 예수님을 알고 믿는 것에 그치지 않고 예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며 모든 사람 앞에 본이 되도록 도와주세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주 잘했어요. 자, 그러면요, 이번 주 어, 미션 하나 드릴게요.
예수님을 따라 예수님의 그, 어, 음, 말씀을 따라서 본이 되는 사람이 되라고 했잖아요. 그러면 우리 친구들은 예수님이 들려주신 많은 말씀들이 있죠. 사랑해라, 용서해라, 화내지 마라, 기뻐해라, 감사해라 많잖아요. 그러면 그것들 중에서 우리 친구들이 본이 되는 사람이 되기 위해서 이번 주에 실천할 것 한 가지 정해보기. 어려워요. 그러면 이런 거 있잖아요. 예수님의 말씀 중에 자, 내가 그러면 예수님의 제자로 본이 돼야 돼요. 그런데 내가 이번 주 우리 가족들에게 친구들에게 본이 되는 것 중에 첫 번째, 어, 예수님이 사랑하라고 말씀하셨으니까 그럼 나는 사랑해야겠다. 어떻게 사랑해야 돼요? 사랑하려면 어떻게 하는지 있겠죠. 목사님 같은 경우는 사랑하라고 하면 음, 내가 양보해야 될 것 같아요. 많이 막 고집 피우고 내 거, 내 거, 내가 먼저 이렇게 안 하고 양보하고 또 배려하고 이것도 사랑이잖아요. 그렇게 해야겠다. 그러면 그 친구는 그렇게 해보는 거예요. 또 두 번째 같은 경우는 어, 동생하고 싸우지 않아야겠네. 왜요? 예수님이 나를 그렇게 사랑해 주셨으니까 그러면 동생을 예수님의 마음으로 더 많이 보듬어주고 양보해주고 이렇게 하면은 안 싸우잖아요. 내가 안 싸우고 가야 되나? 그런 거. 또 예수님이 하셨던 것처럼 나도 이번 주에 기도해야겠다. 코로나가 없어지도록 기도하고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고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고 또 지구상에 코로나로 힘들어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해야겠네. 이렇게 내가 기도하다 보면 나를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우와, 저 친구는 예수님을 따라서 정말 예수님을 닮아 있구나. 이게 본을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 아, 본인들 입장에서 생각해보고 하나를 정해가지고 실천하기 할 수 있겠어요? 그렇게 하고 주일날 목사님하고 또 함께 나눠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까지 우리 친구들 행복하게 지내고요. 안녕, 사랑해요.